안녕하세요. 3090부동산TV 대부도 임소장입니다. 오늘은 대부동동, 선감동 지역 시세 현황을 볼 건데요. 대부동동 지역은 토취장이 많이 있어서요. 거래 건수가 그리 많지는 않답니다. 선감동 지역도 80%가 도유지 부분이라 개인 거래가 많지 않은 편인데요. 전체적으로 매매 가격을 보면 맹지, 도로가 없는 땅은 약 30만원대에 거래되고요. 약 4m 마을 도로에 붙은 땅은 약 70만원에서 평당 100만원 사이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유지 도로에 접해있는 땅은 약 200만원대에 거래되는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2022년 1월부터 3월까지 매매 현황을 전원주택, 토지, 건물, 펜션, 대부도 부동산 현황을 보시고요. 비교해서 매도 혹은 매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요. 추후에 대부 남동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 및 매수 상담 받고 있으니 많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대부동동, 선감동 지역을 생생하게 매매 현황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최신 순으로 진행되니까요. 2월달, 1월달 정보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 매매는요. 토지가 되고요. 5억 8천입니다. 대부동동 쪽에 있고요. 큰 도로에 붙어있는 땅인 것 같아요. 모양을 이렇게 생겼고요. 중개거래 됐고요. 약 평당 84만원. 네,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됐네요. 지목은 전이고요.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토지 면적 나와 있습니다. 거래일자는 2월달이고요. 공시가는 12만 9,800원입니다. 한우 목장 근처에 있는 땅이고요. 땅 모양도 나쁘지 않네요.
Drifting on the ocean, by an island, there's nothing there for me.
번지는 여기고요. 네, 중개됐고요. 토지 면적은 약 700평 정도 되네요.
As the wind blows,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노드뷰를 한번 볼까요? 큰 도로변에 황금목장이 있고요. 그 맞은편에 포도밭인 것 같아요. 네, 포도밭이 저렴한 가격 약 84만원이었네요. 거의 됐네요. 예, 사신 분 축하드립니다.
So true.
다만 이 도로변에 산다 하더라도요, 기반시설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배수로 여부가 있는지, 그 다음에 수도 다 돼 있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수로가 오수하고 우수를 같이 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꼭 한번 체크해야 될 사항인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잘 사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네, 토지고요. 7,800만원에 됐고요. 네, 중개로 됐고요. 약 한 49만원 지목 답이고요. 생산녹지고요. 토지 면적 나와 있고요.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공시지가 나와 있고요. 2월 달에 거래됐습니다.
I miss you, your colors. I feel like I'm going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on a riptide.
큰 도로에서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I can't sleep when you're
면적은 156평 정도 되네요. 지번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Reflection, and it's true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맹지인 것 같아요, 이건요.
that my life
다음 거 보겠습니다. 예, 1억 6천에 거래된 토지고요. 대부동동 쪽에 있고요. 중개로 됐고요. 지목은 전이고 100만원 정도 됐네요. 자연녹지역이고요. 토지 면적 나와 있고요. 토지 모양 있습니다. 거래일자는 2월달이고요. 공시가 나와 있습니다. 큰 도로에서요, 좀 들어와서 있는 땅인 것 같고요. 마을 도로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번역이 나와 있고요. 1억 500이고요. 평당 100만원, 163평 정도가 거래됐네요. 로드뷰를 한번 볼까요? 인근은 안 보이네요. 보시면 뭐,
water and sky.
요 도로인 것 같은데요. 비포장 도로네요. 이 비포장 도로 들어가서 이제 있는 땅인 것 같아요. 비포장 도로는 좀 약간 주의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매매하신 분이 잘 팔았네요. 평당 100만원에 팔았다고 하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주유소 있고 마트 있는 저희 사무실 근처에 있는 토지예요.
매매가 2억 6천원이 됐고요. 중개됐고요. 대지고요. 평당 190만원 정도 거래됐고요. 자연녹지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입니다. 거래일자는 2월달이고요. 공시가 나와 있습니다. 큰 대로변에 있는 땅, 건물 있는 땅치고 상당히 좋은 가격에 매매된 것 같아요. 모양도 괜찮고요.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일단 지번 나와 있고요. 2억 5천 100 정도에 거래됐고요. 거래 면적은 136평이네요.
Different
로드뷰 한번 보겠습니다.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네, 주유소가 있죠? 맞은편에 요 건물 있는 땅인데 건물은 이게 허가가 없는 건물인 것 같아요. 버스 정류장도 앞에 있고 정말 괜찮은 가격에 잘 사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거 보겠습니다. 네, 단독주택이 거래됐는데요. 3억 4천에 거래됐고요. 네, 중개도 거래됐고요. 토지 면적당 약 230만원 정도 거래됐네요. 지목 대지고요. 연면적 나와 있고요. 자연녹지지역 1번 목부죠. 목조주택이네요. 토지 면적 나와 있고요. 단독주택이고요. 거래일자는 1월달에 공시가 나와 있고요. 사용승인은 2019년 신축이네요. 예, 517번지 3억 4,700 정도 거래됐고요. 중개로 거래됐네요. 저희가 광고하던 그 집이네요. 예, 그 집이 매매됐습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은 약 140평, 건물 면적은 34평이었네요. 로드뷰 한번 볼까요? 그래도 요 집 기억나시나요? 혹시? 네, 요 집입니다. 네, 다음 거 보겠습니다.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네, 토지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 땅이고요. 그 다음에 1억 8천에 거래됐습니다. 네, 중개도 됐고요. 90만원 정도 거래됐고요. 전이고 건축 연면적이고요. 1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이 자연녹지 3배. 좋죠. 그 다음에 블록 구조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이고요. 단독주택이고요. 1월달에 됐고요. 공시가고요. 사용승인일이 됐습니다. 옛날 주택이에요.
그래서 동동 이쪽에 있는 거고요. 코너 땅이라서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코너 땅이라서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양쪽으로 다 있는 것 같고요. 1월달에 거래됐고요. 토지 면적 땅 단가 90만원 저렴하게 됐네요. 199평입니다. 로드뷰 한번 볼까요? 네, 요 건물에 있는 요 땅인데요. 약간 좀 도로가 좀 낮아요. 그래서 좀 높여야 될 수 있을 걸로 파악되고 있어요. 저희서 매매한 건데요. 기억나시죠? 넘어가겠습니다. 선감동에 있는 펜션이었는데요. 펜션 한번 보겠습니다. 3억 1천에 거래됐고요. 지목 대지였고 토지 면적 단가가 250만원. 건물 면적이고요. 자연녹지역이고요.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 1종 근린생활시설이고요. 공시가 나와 있고요. 2008년도네요. 요게 원래 펜션이 나와 있었는데 얘기는 들었었는데 이 매매가 너무 등기가 복잡해가지고 힘들겠더라고요. 선감동에 여기 번지고요. 3억 1,500에 거래됐고요. 그래서 125평 약 250만원 거래됐습니다. 펜션 매매 보였습니다. 로드뷰 한번 볼까요? 로드뷰. 요 건물이에요. 예. 건물이 딱 보이네요. 보시면 요 건물 단독주택 펜션으로 쓰는 건물이었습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토지가 매매됐네요. 3억 9천이고요. 중개됐고요. 평당 84만원 정도. 지목 답이고 자연녹지역이고요. 토지 면적 나와 있고요. 거래일단 1월달 공시가 나와 있습니다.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지번 나와 있고요. 3억 9,800에 거래됐고요. 약 한 471평 정도 되네요. 로드 한번 볼까요? 로드뷰가 잘 보이지 않네요. 여기서 한번 볼까요?
요쪽에 있는 땅인 것 같아요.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이쪽 어딘가 있는 땅인 것 같아요. 예. 조금 애매하긴 한데 뭐 거래됐다고 합니다. 위치는 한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큰 도로 체육복지센터에서 인근에 있는 이 땅이 거래됐네요. 다른 거 보겠습니다. 예, 2억 3천에 거래됐고요. 지목은 전이고 중개로 됐습니다. 토지 면적 단가는 71만원 꼴입니다. 저렴하게 됐네요. 도로에도 붙어있는 것 같고요. 이 땅인데요. 자연녹지지역이고요. 토지 면적 거래일자 1월달이고요. 공시가입니다. 이렇게 마을 도로에 다 있는 것들이 좀 저렴하게 매매가 되고 있는데요.
가늠도 안 가 여긴 내가 온 곳.
요 컨테이너 있는 땅인 것 같아요. 수도관, 하수도관, 도로가 사돈지 아닌지 한번 보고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건축허가가 날 수 있는지 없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번지는 동동 여기고요. 2억 3천에 거래됐고요. 중개로 거래됐습니다. 320평이고요. 평당 71만원. 네, 저렴하게 매수하셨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토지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요. 매매 금액은 6억 4천. 네, 중개로 거래됐고요. 89만원 정도 거래가 됐네요. 지목은 답이고요. 자연녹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은 여기 나와 있고 1월달에 거래됐네요. 공시가 나와 있습니다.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지번은 여기 동동이고요. 6억 4,500이고요. 중개거래 됐습니다. 약 717평, 네. 약 90만원 정도 거래됐네요. 네. 로드뷰를 한번 볼까요? 큰 도로에서 체육복지센터 근처에 있는 땅이라서 아까 전에 요거 팔린 거하고 거의 똑같이 팔린 것 같아요. 이 땅인데 한번 볼까요?
Think you know why I'm here now? I think I need some answers right now.
이쪽에 있는 요 땅인 것 같아요. 요 땅이 약 한 90만원 정도에, 예. 두 필지가 팔린 것 같아요. 한꺼번에. 예. 봤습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네, 유리선마을 3차 쪽에 있는 땅인 것 같은데요. 바닷가에 끼고 있는데 금액대는 86만원 저렴하게 좀 매수를 하신 것 같긴 해요. 매매가는 4억 2천이고요. 중개거래고요. 유지로 돼 있고 해남녹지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은 이렇게 돼 있고 1월달에 거래됐고요. 공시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닷가에 끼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네, 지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4억 2,700 정도 되고요. 토지 면적당 단가는 약 87만원 정도에 거래 면적은 약 490평 정도 되네요. 로드뷰 한번 보겠습니다. 매립은 이렇게 돼 있나 봐요. 도로가 이렇게 비포장이 돼 있잖아요. 그럼 나중에 이제 개발할 때 좀 수도, 뭐 하수도 인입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바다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게 염전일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염전일 것 같아요. 염전이죠? 네. 나중에 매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바다 조망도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개발이 상당히 힘든 땅이 될 수도 있어요. 가격대는 바닷가 치고는 저렴하게 됐는데 이건 좀 고민을 해봐야 될 사항인 것 같아요. 다른 거 보겠습니다. 1억 9천에 됐고요. 모양이 좀 안 이쁘네요. 그리고 직거래했고요. 지목 전이고 약 한 50만원 정도의 자연녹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이고요. 1월달에 거래됐고요. 공시가입니다. 아, 수풀이라는 지역에 있는, 네, 그런 데에 있는 땅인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맹지인 것 같아요. 보시면 네, 저게 도로가 없는 요 땅인 것 같은데요. 네, 직거래로 거래되었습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같이 된 건가요? 네, 아니 선감도네요. 이건 틀렸네요 위치가. 네, 1600만원에 거래됐고요. 선감동에 있는 거고 직거래했고요. 지목 답이고요. 그리고 약 30만원. 네, 맹지인 것 같아요. 생산녹지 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이고요. 1월달에 됐고요. 공시가입니다. 공시가 보시면 거의 한 25만원 정도 되죠? 예. 뭐 30만원 정도면 뭐 싸게 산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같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한번 가볼까요? 네, 맹지에 맹지 이고요. 번지는 여기 나와 있고요. 네, 직거래 되셨고요. 그리고 약 한 56평 정도가 거래된 것 같아요. 두 번째 것도 보겠습니다. 또 맹지고요. 2천만 원에 됐고요. 30만원 정도. 답이고 해당 지역이고 도로 면적이고 공시가도 비슷하네요. 이렇게 세 개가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요? 네, 그런 것 같네요. 보니까. 세 건이 비슷한 사람이 산 것 같고요. 약 30만원의 맹지가 거래된 것 같습니다. 이것도 비슷한 것 같고요. 30만원 정도에 거래된 것 같습니다. 247번지. 네, 되죠? 네, 비슷하네요. 여기 위치가 거의 비슷한 지역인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세 건이 하나, 둘, 셋, 네 건이 248번지, 그 다음에 249번지, 그 다음에 247번지 맞네요. 똑같이 맹지가 세 건이 1월 달에 거래가 됐습니다. 네, 어떻게 영상은 잘 보셨나요? 대부동동 지역, 선감동 지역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같이 보셨는데요. 내용은 전체적으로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마을 도로에 붙어 있는 것들은 70만원부터 이제 100만원 사이에 거래됐고요. 토지 면적에 따라서 조금씩 또 가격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토지 면적이 작아지면 좀 비싸게 팔리고, 토지 면적이 좀 커지면 또 좀 저렴하게 팔리고, 그리고 도로가 없으면 아무래도 가격이 저렴하고, 그리고 큰 도로면이나 도로가 좋은 데는 가격대가 조금 더 비싸고, 토지를 사실 때 꼭 기반시설이라고 말씀드리는 도로, 그 다음에 수도, 하수도, 그 다음에 우수관까지 꼭 보셔야지만 나중에 건축허가 내시는데 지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꼭 보시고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런 거 모르실 때는 임소장과 같이 한번 알아보시면서 구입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 내용이 좋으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대구 남동쪽 지역도 같이 한번 알아보면서 어떻게 매매됐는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